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후쿠오카 쇼핑 로그를 준비해봤는데요. 진짜 관광 없이 찐 쇼핑만 하고 왔는데 계획은 했으나 시간이 부족해서 못 갔던 곳들이나 좋았던 곳, 별로였던 곳 리뷰까지 꼼꼼하게 준비해봤으니까요. 후쿠오카 여행 준비하고 계시다면 저장해두고 일정 짜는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OOTD는 먼저 올린 쇼츠를 참고해주세요. 첫 번째 날은 하카타역 주변으로 루트를 짰는데요. 제일 먼저 제가 가고 싶었던 샵들이 밀집해 있는 아뮤플라자를 갔습니다. 빔즈 아뮤플라자 3층에 있고요. 이렇게 신발도 엄청 많고 귀여운 거 많다.
신발 많네?
얘도 너무 귀엽다. 노페. 얼마야?
55만 원.
단톤. 나 남자 옷이 더 예쁜 것 같아. 빔즈. 귀여운데? 어머 귀여운데? 엑스라지 하면 너무 커 보이겠다.
맞아. 얘 엑스라지.
아 근데 이게 좀 더 뚱뚱해 보여. 아, 이거 귀엽다. 패딩인데 카키색. 근데 이거 완전 김영석 쇼핑이잖아. <laughs>
너무 이쁜데?
진짜 너무 예쁜데?
<laughs> 이거 너무 이쁘잖아.
진짜 너무 예쁜데? 이거 내가 입어보고 싶어. 아니 여기도 약간 베이지로 들어가서 귀여워. 진짜 귀엽다.
야, 이거 좋은데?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진짜?
진심 살만해. 이 사이즈가 small small.
엑스라지. Small. Small? Try. 아, 이거 너무 이쁘잖아. 색도 카키색이.
진짜 예뻐.
그리고 핏도 맞고 그러잖아.
헐, 나는 못 입어?
하나.
<laughs> Last one이래.
나 이거 살래.
아니 저거 진짜 예쁘네. 귀여운데? 이거 귀엽지 않아? 안 귀여워? 아 노페가 너무 예뻐서 딴 게 안 들어와. 나 못 산다고 저거.
그러니까 저게 너무 이쁘다.
부러워. 노페 매장을 가면 또 있을 수도 있어, 그치?
맞아. 빈즈.
4층엔 B샵이 있습니다. 귀여운데? 여기도 노페 있네.
나 성룡은 또 여기 있어.
모자 귀여운데? 귀여운데 여기.
생각보다 있네요.
아 감사합니다.
그랬습니다.
<laughs> 여기 있네.
아, 저게 남성용이었나 보네.
그러게. 헐, 보라색도 귀여운데. 을 하는 게 더 자주 입을 것 같긴 한데.
그렇지. 난 아이보리가 더 나은 것 같아.
가디건이네.
난해한데?
귀엽지 않아?
모르겠어.
안 귀여워?
오, 혜진, 이거 진짜 귀엽다. <laughs> 모자 써봐.
올린 게 더 귀여운데?
그런가? 그냥 위에 보니까 있었어. 아니요, 입어봐, 혜진아.
영석이가 어그를 하나 장만했습니다.
이 정도 발목이 남는 건가?
응. 이쁜데? 어때? 귀여워요?
완전 내 쇼핑이 돼버렸잖아.
노페도 5층 일상복 느낌이 되게 많다.
아까 봤던, 아까 거기서 거기 약간 캐주얼 좀 이런 옷들이 많은
막 이런, 노페인데 이런 게 되게 많네? 이런 것도 있네. 신발 귀여운데?
거. 있다.
진짜? 세상에, 이거 딱 봐도 작은 사이즈잖아.
있다.
무슨 사이즈야?
S 사이즈와
사이즈와 네.
S 사이즈.
네, ください. 이거 라지야.
Large or X large?
No S 사이즈.
No, yeah, no, yeah.
미디움.
너 이거 입어볼래?
너 X-large 산 거야?
나 X 라지야. 오, 좋은데? 사이즈 괜찮은데? 사이즈 괜찮은데? 우리 커플 패딩이다. 너 이거 사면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
근데 이 신발 너무 귀엽지 않아? 13,980엔.
14만원 정도?
너무 귀엽잖아. 이렇게 노페까지 갔다가 바로 면세를 하러 갔고요. 면세 카운터는 2층에 있습니다. 현금이나 네이버페이로 환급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. 저는 네이버페이로 받았어요. 그리고 시간이 없어서 다 못 가봤지만 제 숙소 주변이었던 다이묘 거리에서 빈티지 샵들 조금 구경해주고 후쿠오카 하면 유명한 캐널시티도 구경하기 진짜 좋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. 다이묘 거리 좀 돌아다니다 보니 유일하게 문 연 곳이 여기여서 요도바시 카메라에 갔어요. 여기도 있네? <laughs> 이거 여기도 있네요. 여기는 지하에 일단 가차샵이 있어. 나 1층에도 가차 엄청 많네.
이런 거 천국이네.
귀엽다. 진짜 쓸데없다. 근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? 장난감만 봐도 즐거운데 알지. 아, 일본어가 써있구나. 어차피 우린 못 쓰겠네. 이거 귀여운 듯. 엥. 오잉. 3층에 ABC마트랑 GU가 있습니다. 부츠 엄청 많아. 이런 부츠 19,900원. 이거는 19,000원. 이런 가디건, 브라탑 이런 것도 귀여운데요.
本日は GU ヨドバシ博多店にご来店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。
여기도 구글맵에는 10시까지라고 돼 있는데 4층에 있는 다이소랑 로피아마트를 못 가서 아쉬웠어요. 여러분은 꼭 일찍 가세요.
이건 좀 귀여운 것 같아, 메모지. 얘다!
<laughs>
난 얘가 갖고 싶었어. 얘 아니면, 얘 아니면. 아, 못생겼어. <laughs> 아, 못생겼어.
명함마요.
뭐, 아까 그거보단 귀엽다.
명함마요.
못생겼어. <laughs> 짜증나.
이제 돈 없죠?
이제 100원이 없어서 못해.
그리고 다음날 유니클로 커스텀 티셔츠를 만들러 이나텐진으로 갔습니다. 5층에 있는 줄 알았는데 1층에 엄청 크게 있더라고요.
이게 사이즈를 보라고 해놨나 봐.
に包む皆様の生活にぴったりの一枚が見つかります。
라지. L보다 엑스라지.
手洗い。
디자인 작성 15분이에요.
우리가 시간이 좀 촉박해가지고 여기를 제일 먼저 왔었어야 됐네.
원래 그래서 어제 오려고 했다가 못 안 왔다. 여기는 샘플도 안 판대. 일단 가자.
아쉬움에 한마디 해주시죠.
어제 올걸.
여러분은 빨리빨리 다니세요.
유니클로를 실패하고 빔즈. 이런, 여기는 약간 이런 게 많네요.
이런 거 이쁜데?
점잖은 거. 해야지 좀 우리가 찾는 느낌이네. 별로.
사람들.
안 귀여워.
전 별론데요. 심지어 75,000원인데. <laughs> 7,500엔에 다 구부러진.
75,000원이야? 귀여워. 어제 본 거다. 그러니까 지금 갖다 놓은 게 비슷하네. 한 군데만 가도 되겠어. 필이 빡 오는 게 없어. 뭔가 나도 빵빵하다 이거.
맞아. 다 비슷해.
가방, 목도리, 신발 이렇게 모아놨네.
그러니까.
유니온 3. 오는 길에 빈티지 샵 엄청 많아요. 골목골목.
와.
30% 세일이래. 느낌. 티글인가 이거?
아, 이게 여자용이 아니라 여성 그림이 있다는 건가 보다.
여기는 바지들이네요.
디키즈다, 디키즈. 오, 안쪽엔 더 많아요.
레그태그. 여기 오는 길도 마찬가지로 빈티지 샵이 겁나 많고요.
오, 여긴 이쁜 게 좀 많아 보이는데?
머플러 줄. 귀여워.
이렇게 생각보다 맨날 늦게 일어나서 가보고 싶었던 곳들을 다 가진 못했지만 마지막으로 돈키호테 털면서 <laughs> 마무리를 했고요. 여기 돈키호테도 진짜 크거든요. 여기도 시간 오래 잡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돈키호테도 시간이 쫓겨서 제대로 털지를 못해서 아쉬움이 좀 남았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에도 예쁜 옷 들고 오겠습니다. 안녕!